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평소에 인스타그램 사진 찍을 때 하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어, Get Ready With Me 형식으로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지금 어, primer부터 바르고 있는데요. NARS의 Radiance Primer Broad Spectrum 어, 약간 광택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 바르시면 안 되고 콩알만큼, 음, 콩알보다 더 적게 바르시면은 어, 자연스러운 광이 나오더라고요. 쌀럽 쿠션은 제가 작년에 잘 썼던 건데 씨엔트리 제품이거든요. 근데 촉촉하고 약간 제가 음, 여태까지 제일 좋게 생각하고 있는 쿠션 중에 하나, 그 설화수 쿠션이랑 거의 저는 비슷하게 생각을 할 정도로 촉촉하면서 그 밀착력도 좋고, 그리고 커버력은 약간 중 정도? 네. 그리고 이제 쿠션을 다 바르고 나서 메이블린의 어, Fit Me Matte and Poreless Powder로 살짝만, 유분기만 살짝 잡아주는 정도로 파우더 브러쉬로 어, 커버를 해줄게요. 제가 처음에 그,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 메이크업 하는 <laughs> 걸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근데 이제 중간에 생각이 바뀌었어요. 제가 그 녹음기를 샀거든요. 그래서 영상은 영상대로 편집을 하고 제가 이제 녹음기를 따로 이렇게 녹음을 하려고 이렇게 뭔가 영상 속에서는 말을 하고 있는데 저랑 맞지 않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 저 평소에 지금 눈썹 그리는 어, 요새 최근에는 이렇게 잘 그려요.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로 약간 이제 shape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e.l.f. 코스메틱의 어, 파우더로 어, 모자란 부분들을 채워주고요. 제가 지금 음영으로 쓰는 토니몰리의 음, 크리스탈 블러셔? 그러니까 블러셔로 나온 건데 누드톤으로 저는 음영 색상으로 요새 잘 써요. 어, 칠 호고 음, 콧대 약간 세워주고 그 다음에 얼굴 외곽 쪽에 살짝만 어, 음영을 줬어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으로 쓰는, 어, 팔레트는 Too Faced의 Semi-Sweet Chocolate Bar, 이거 많이 갖고 계시죠? 여기서 이제 peanut butter 색상, 색상으로 <laughs> peanut butter 색상으로, 어, 기본 음영을 주고요. 제가 지금은 안 들리지만 그 저, 저거 메이크업 하면서 말씀드렸던 게 peanut butter 색상이 은근히 잘 받고, 어, 사진을 찍었을 때, 어, 음영이 제 피부톤이랑 잘 어울려서 사진 찍기에 적당한 저한테는 음영이었다는 거, 그거 말씀드렸어요. 요 중간에, 아, 저 색상이 뭐더라? 저 중간에 있는 저 파란 색상을 제가 좀 섞어보려고, 어, 하는데요. 지금 약간 그러니까 peanut butter 색상으로만 음영을 주다 보니까 너무 웜 톤으로 가게 돼서 약간 그 서늘한 느낌? 음, 눈매에 약간 cool tone, 음, 느낌을 조금 넣고 싶었어요. 왜냐면 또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그레이 렌즈 색깔이랑 약간 또 어울리는 감이 없지 않아 가지고 눈두덩에 살짝, 음, 눈 끝에서부터 가운데까지는 아니고요. 양 끝만 강조해서 느낌만, 눈두덩 쪽에만 느낌을 주는 걸로 마무리를 했어요. 지금 제가 쓰는 아이라이너는 타르트 제품인데, 어, 저는 처음부터 그 아이라인을 완성한다기보다 초벌로, 어, 대충 그려놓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바르면서 또 아이 메이크업을 조금씩 수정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라인을, 어, 픽스해가는 방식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요. 그 다음에 눈 꼬리에 좀 길게 빼주신 부분은 쉐입이든 뭐, 뭐 잘못 나간 라인이든 면봉으로 픽스를 쉽게 해주실 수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컬러 Painting Waterproof Eye Pencil인데 제가 이거 사실 여러 가지 컬러가 있어서 잘 쓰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 와인 색깔은 정말 너무너무 딱딱하고 안 발려서 제가 지금 막 불평하면서 버리는 거예요. 알엠케이의 Ingenious Powder Cheeks 넘버 세븐이고 어, 정말 예쁜 살구빛? 어, 그런 블러셔인데 음, 오늘은 아무래도 쿠션을 사용해서 그런지 색감이 잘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섞어서 블러쉬를 완성했는데요. 이거는 나르스의 New Attitude. 그래서 살구빛을 조금 넓게 펴주고 그 위에 진한, 음, 핑크빛이 나는, 어, Attitude를 입혀서 전체, 어, cheek을 완성했고요. 그리고 lip은 부르주아의, 어, Rouge Edition Velvet Matte, 이게 plum 컬러예요. plum이 사실 저한테 안 어울릴 줄, 안 어울릴 줄 알고, 어, 조금 많은 기대가 없이 구입했는데 벨벳 같이 펴지는 그 질감도 그렇고 생각보다 지속력도 있고 굉장히 요새 마음에 들어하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요새 제가 마스카라를 열심히 찾아 헤매고 있는데요. 새로운 거를 찾아서 이거는 텔레스컵이에요. 예전에 쓰던 걸로 이제 back to 어, 괜찮은 거부터 다시 찬찬히 훑어보자 이런 마음인데, 텔레스코픽은, 어, 사셔도 정말 하나쯤 있으시면 후회 안 하실 그런, 음, 아주 제품력이 우수한 제품인데, 그 저기 아래 속눈썹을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세워서 바르기에 저 팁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앞, 눈 앞꼬리, 그러니까 눈 시작하는 부분에 저렇게 라인을, 어, 그어주시면은 조금 더, 어, 확장되는, 눈이 확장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아이라이너 외에도 조금, 어, 펜촉이 굉장히 그 미세한 그런 아이라이너들을 하나씩 더 갖고 계시면은 저런 아이라인을 그릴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제가 아까, 어, 좀 밝은 색상으로 파우더, 어, eyebrow 파우더를 완성했는데, 이 키스미 헤비 로테이션 이 넘버 포 내추럴 브라운으로 조금, 어, 더 색상을 입혀주시면은 조금 더 따뜻한 색감이 되기도 하고 뭔가 이게 화장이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실 수 있어요. 특히 눈썹 eyebrow의 밑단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할 때 이 밀라니의 eyebrow, 어, 이거는 붓펜이에요. 붓펜 타입으로 완성을 하는 편이에요.
자, 지금 메이크업이 끝난 상태입니다. 메이크업을 완성했고 이제는 이제 헤어를, 그러니까 컬링을 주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헤어 컬링하는 방법, 어, 영상도 여러 번 올렸었는데 이 제품에 대한 이, 어, 컬링 완드에 대한 뭐 인포메이션이나 또 컬링하는 방법 이런 거는 또 저의 다른 영상에서 보실 수 있어요. 사실 꼼꼼하게 그 핀을 찔러가면서 모든, 어, 머리를 다 컬을 해주면은 좋긴 한데 바쁠 때는, 어, 중요한 뒷부분 한 움큼, <laughs> 옆에 한 움큼 이런 식으로 대충대충 해도 저게, 어, 컬이 괜찮아요. 저, 제 머리 자체가 너무 완전 스트레이트 헤어가 아니고 반곱슬이어가지고, 어, 그렇게 세밀하게 <laughs> 전체 컬을 다 안 줘도 되는 그런, 어, 약간의 좀 편리함은 있어요. 제가 저 손목 안쪽에 뭐 이렇게 막 그어놓은 거 있잖아요. 저거는 그 제가 아까 쓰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버렸다는 그 와인 칼라 그 아이 펜슬 그거, 이걸 정말 버릴까 말까 테스트하느라고 저렇게 됐던 거고요. 자, 메이크업하고 헤어가 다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before after로 제가, 어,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사진을 보여드렸는데요. 약간 이제 셀기꾼 분위기가 좀 나죠, 셀기꾼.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을지, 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서 피드백 많이 주시면 또 저랑 만나서 얘기해요. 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